형, 형, 형. 형, 형, 형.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라돌이 두비다나 뽀.
싸우지 마.
얘들아, 홀 손님은 내가 유리컵 먹어 쓰라고 했지. 이거 아깝다고.
아니야, 수거하면 돼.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어, 야, 재민이가 설거지한 걸로 아주 잘할게요.
근데 깨끗하게 잘 해놨어.
잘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흥분하지 마.
이거 이거 내가 넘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안 골랐어 분명.
망했다. 그러게 안 골랐는데.
이거 내가.
디지펠. 얘들아, 얘들아.
어, 내가 스티커를 내가 내가 직접.
얘들아.
아, 이거 이거 이거다 이거다.
It's okay.
아, 근데
Take it easy.
Oh my god.
이거 맞는 것 같아.
씨제이.
괜찮아요.
근데 왜 이름이 나오냐고.
괜찮아요. 원래 이런 암튼
도라에몽이 단칸방.
애기들 밥 다 먹었어요? 네. 다 먹었어요?
나도 나도 해줘 나 해줘.
오케이.
나도 해줘 나 해줘 나 해줘.
내가 해줄게. 아 내가 내가 지성이 내가 해줄게요.
나의 의미 좀 생각.
아 너 의견 일단 중요하지 않아. 긁어줘야 돼. 좋아요, 좋아요. Ready? 하나, one, 어, one, 셋, 셋, 셋. One, two. 근데 됐어.
What?
애기 뭐해? 도와줄까?
어.
골라 먹을까? 먹을까?
깻잎이 맛있네.
그래, 맛있다니까.
진짜 몰랐어. 나 원래 깻잎 진짜 싫어하는데.
아, 좀
아니, 그런 슬러시 먹어봤어요? 약간 sparkling 있는 스무시.
스무시? 스무시는 뭐야?
어, 까먹었어. 뭐라고?
smooth하게 약간.
슬러시.
아, 슬러시.
진짜 귀엽다.
에버랜드 이거 팔던데.
진짜 왜 이렇게 귀엽지? 너 이런 말도 할 줄 알아?
당근이지.
애기?
저는 별밤하고 쏘리하트가 좋아요.
오, 재민아. 오. 이거 너 뭐 그릴래 했어? 아니 나 근데 진짜 나 아까 느꼈는데 우리 멤버들이 말을 너무 잘해요. 어, 진짜 기특, 기특했어.
오늘
근데 진짜 나 솔직히 아까 감동했어. You did so good today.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애기들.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야, 너 근데 머리도 좀 잘랐어?
그래서 샵 분들도 갑자기 어려 어려졌다고 해가지고.
음, 귀엽네.
정우 없는 정우팀.
나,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 혼자서 잘 다쳐. 왜 그랬어? 제노 괜찮아요?
우리 잘해요.
애기 먹고 싶어? 있어, 너 거. 먹고 싶으면 말하지.
우리는 우리는 왜 빼?
해주세요.
우리 애기들 재밌었어요?
너네가 있어서 내가 멋있어지고 내가 있어서 너네가 멋있어지고. You guys ready? You guys ready?
저희 드림이들이 되게 이쁘잖아요. 그쵸? 진짜 제 눈에도 너무 예쁜데 여러분들 눈에는 얼마나 이쁠까 모르겠지만
우리 멤버들이 말을 너무 잘해요. 아, 미치겠네. 근데 정말 우리 애들은 진짜 보면은 이뻐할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쵸? 약간 인정하죠?